야, 여기 낙산 보리밥집이 있네요. 낙산 보리밥. 야, 여기 요런 길 처음 걸어보네. 낙산. 저기 차들 내려가고. 이거 보문터널 쪽, 보문터널 위쪽입니다. 옛날에 여기 낙산 요 창신동 요쪽 라인이 그 공돌이 공순이, 그 시다 미싱 시다 요런 쪽 그 형님 누나들이 많았죠, 이쪽에. 그리고 요 낙산이 이제 성폭행이 많이 일어난 곳이에요. 이쪽 낙산이 성폭행이 많이 일어났고, 여기 뭐 아시겠지만 이쪽 종로 라인 해갖고 동대문 쪽 라인에서 깡패들 많았고요. 청량리까지. 격동의 시대를 보낸 곳이죠, 이 동네가. 야, 여기 계단, 이게 이 동네 사람도 운동하기 좋겠네. 계단이 이렇게 있어서 내려가는 건 안 좋고. 야, 높은 데서 이런 거 찍어서 보니까 좋네요. 아, 좋아. 아, 간만에 왔네요, 낙산.